새마을금고 사태. 새마을금고 부동산 PF 연체율 증가로 인한 대규모 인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부동산 피에프란 무엇인가? 부동산 피에프 피에프란 기업의 신용과 담보에 기초하여 자금을 조달하는 기존의 기업금융과 달리 기업과 법적으로 독립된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로부터 발생하는 미래 현금 흐름을 상환재원으로 자금을 조달하는 금융기법이다. 내용이 조금 어려워서 좀 쉽게 풀어 얘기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피에프는 돈을 빌리는 사람이 담보 없이 자신의 사업성으로 자금을 빌리는 것입니다. 결국 자금이 없는 건설사가 금융사로부터 돈을 빌려서 땅을 사고 건물을 짓는 것입니다. 담보가 없는데 돈을 빌려주는 금융사는 너무 위험한 건 아닌가? 담보가 없다 보니 위험 부담은 당연히 큽니다. 하지만 금융사는 많은 이자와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매력적인 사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 부동산 PF 대출이 급격히 늘어났지만 부동산 호황기가 계속되는 것도 아닌데 높은 수익률로 인해 금융사의 대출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면 부동산 PF 대출을 많이 해준 금융사는 어려움에 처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래 금융사의 부동산 PF 대출 잔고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기준 저체 금융권의 PF 대출 규모는 백사십조 원 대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최대치입니다. 이천십이 년 삼십팔조 원대에서 십 년 동안 사 배 가까이 늘어난 규모입니다. 업종별로 보험사가 사십사조, 시중은행 캐피탈 증권사가 이십칠조 원대, 저축은행이 십조 원대입니다. 새마을금고 연체율은 이십일 년 말 일 점 구삼 퍼센트에서 이십삼 년 유월 말 육 점 일팔 퍼센트, 특히 부동산 PF 대출로 인한 연체율은 약 십오 점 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시중은행의 연체율이 영 점 삼삼 퍼센트라고 하니 새마을금고 연체율은 시중은행 대비 약 십구 배 높은 것입니다. 새마을금고 사태 발생으로 인한 정부의 대책은 범정부 대응단을 결성해 새마을금고 예수금 동향을 밀착 모니터링하는 것과 새마을금고 연체율은 충분히 관리 가능한 수준이라고 발표하는 것, 마지막으로 일부 금고가 인근 금고와 합병되더라도 모든 예금은 보장된다라고 발표한 것입니다.